자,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에서 한글 출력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사실 이전 시간에 다루었던 내용이에요. 간혹 파이썬에서 위쪽에 이렇게 coding UTF-8이라고 입력을 안 해주면은 한글로 어떠한 내용을 출력할 때 오류 메시지가 나올 때가 있어요. 그 출력을 해보시면 한글 인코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서 이 exceptions 탭에 오류 메시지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위쪽에 인코딩으로 UTF-8이라고 명시를 해주셔야 돼요. 이 UTF-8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문자로 넣으셔도 되고 소문자로 넣으셔도 됩니다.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알아서 인식을 해요. 다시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요. 자, 성공적으로 한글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별도로 파이썬에서 한글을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따로 동영상을 하나 빼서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시간에는 파이썬에서의 연산자와 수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. 이제 보다 다양한 자료형들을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다방면으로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연산이 필요하고 다양한 수학적 수식이 필요할 거예요. 이제 그러한 내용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.